Luxrobo Standard 개봉 라이브를 하겠습니다. Standard kit이 왔습니다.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홍성 강연 갔다가 오늘 공주에 왔는데요. 개봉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밥도 못 먹고 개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Standard kit을 열었습니다. 기존에 여기 책자가 있습니다. 기존에 Expert kit를 개봉 영상을 올렸는데요. Standard kit은 이렇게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유튜브에 올린 영상을 같이 찍고 있어서, 그러면 이 친구가 이쪽을 봐야 되나? 혹시 궁금한 게 계시면 답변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케이블이 그대로 있고, 그 다음에 액세서리가 있고, 레고가 있고, 배터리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모터가 한 개 있습니다. 엑스퍼트는 두 개가 있었는데 한 개 있어요. 그 다음에 근접 센서, 그 다음에 환경 센서, 버튼, 그 다음에 jog 셔틀, 네트워크. 바퀴는 이제 한 개로 하라는 말인 것 같은데. 믿고 보는 <laughs> 개봉 영상. 이거 금방, 예, 안녕하세요. 그 개봉을 하나 더 합니다. 큐비토인데요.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이 계신가요? 이제 8월부터 이게 이제 국내에서 시판이 열린다고 하는데요. 저는 이거를 20만원에 샀습니다. 아마 시판 열리면 좀 더 비싸다고 하던데요. 이 각도가 참 좋네요. 이것도. 저쪽에서 이렇게 다 볼 수도 있구나. 아주 좋은 각도입니다. 질문이 없으면 지금까지 Luxrobo Standard 개봉기 라이브를 말씀 올렸습니다. 이 친구는 그대로 제 반찬통에 그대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드립니다.